부산 1경주입니다. 혼합 4등급 1000m 루키원 레이스 2고요. 7번 디스파이트위는 직전 데뷔전에서 괴력을 발휘하며 우승을 차지한 마필입니다. 당시 출발이 매끄럽지 못한 가운데 인코스 후미에 자리하고 앞선의 마필들에게 모래를 맞아가며 전개를 펼쳤지만 직선에서 월등한 주폭경비 탄력으로 여유있게 우승에 성공하였습니다. 이번에 거리 내려 1200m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훈련 시 발주가 매끄럽지 못한 단점이 포착되지만 출발 이후 밀어서 앞선 가담하는 순간 스피드가 탁월한 마필이고 구구단촐한 편성에 초중반 유리한 위치 선점하기에도 수월한 가운데 다시금 존반 한발 월등한 결저력의 후위를 유감없이 발휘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4번 바이스로열은 첫 번째 주행 심사 시에는 발주가 매끄럽지 못한 가운데 후미에서 전개 펼치며 직선에서는 어떠한 추진도 없이 꾹 잡고 여유 있는 걸음으로 능검 통과하였습니다. 지난 9월에 연습 주행 시에는 최외곽 게이트 배정받아서 한결 향상된 발주 이탈 이후에 외객에서 선두권에 나섰고 직선에서 결대로 밀어주며 1위로 결승선을 통과하였습니다. 연습 주행 당시 함께 뛴 1등급 마필인 킹오브더매치를 코차로 이기며 기염을 토했고 이번에 데뷔전 치르는 가운데 능검시 주행 자세와 주폭 및 발쓰임과 발바꿈 등등 어느 하나 흠잡을 데 없는 능력을 선보였고 실전 같은 경합 레이스를 경험해보았기에 이번에 실전 데뷔전에서도 입상 기대치를 높게 평가하는 마필입니다. 9번 브리도 프린스는 비가 많이 내렸던 포화주로에서 펼쳐진 주행 심사 시 늦발 이후에 밀어서 앞선의 빠른 흐름에 기승기수가 잘 제어하며 3선에서 레이스를 풀어나갔고 직선에서 간헐적 채찍 추진 시 탄력 나와주며 존반 근성 있는 걸음으로 여유있게 능검 통과하였습니다. 훈련 거듭할수록 완성도 높은 걸음 선보인 가운데 이번에 데뷔전에서 입상 한자리 강력하게 도전합니다. 폭탄 배당마는 6번 카탈리나 마린입니다. 주행 심사 시 기본기 갖춘 면모를 보이며 1위로 통과 이후에 직전 데뷔전에서 주목을 받았지만 졸전을 펼쳤던 마필입니다.
당시 외곽 게이트 배정받아서 앞선의 빠른 흐름에 적응하지 못하고 후미 외곽에서 불리한 전개를 펼쳤고 직선에서 뒤늦은 스퍼트 시 끝걸음에 여력 남기며 입상 실패하였습니다. 이번에 훈련 시 순간 스피드 보강에도 만전을 기했고 단촐한 편성구도의 초중반에 유리한 포지션 선점하기도 수월해진 가운데 한결 유리해진 경주여건 바탕으로 입상한 자리 강력하게 도전하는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부산 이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200m 2세 루키원 레이스이고요. 11번 스카이 영웅은 주행심사 시 발주 능력에는 큰 문제가 없었지만 전형적인 슬로우 스타터 성향의 마필입니다. 주행심사 통과 이후 지난 10월 7일에 연습 주행 시에는 출발 이후 뛰려는 의지를 보이지 못하고 후미에서 전개를 펼쳤고 레이스 중반에 인코스 자리하고 전개를 펼쳤으며 직선에서 채찍 동력 추진 시 우수한 반응을 보이며 두 번째로 결승선을 통과하였습니다. 데뷔 전에 재갈바지 향상을 위하여 협보정끈 승인장구 착용하고 출전하는 가운데 의도적으로 1200m를 선택하였고 훈련 시 발주 훈련에도 상당히 공을 들인 만큼 이번에 초반 전개는 다소 뒤처지겠지만 직선에서 강하게 올려붙이며 자력으로 치입 한발 역전극이 충분히 가능한 입상 유력마입니다. 9번 모르페우스는 거구의 체격 조건의 단거리 유리한 순간 스피드 우수한 유형의 마필입니다. 지난 5월에 주행심사 통과 이후에 병력으로 휴양 공백이 있었습니다. 지난 10월 7일에 연습 주행 시에 발군의 순간 스피드 바탕으로 선행으로 레이스를 주도해 나가며 직선에서도 추진 없이도 여유 있는 걸음으로 결승선을 통과하였습니다. 워낙에 출발 이후 순간 스피드가 탁월한 마필이고 이번에 데뷔전에서 단독 선행이 유력시되며 훈련 시 지구력 보강에도 만전을 기한 만큼 전구간 최선두권 최적전개 보장된 입상 도전마입니다. 8번 사마귀꽃은 주행심사 시 인코스에서 모래 안 맞고 최적의 전개를 펼치며 직선에서도 막판 간헐적인 채찍 동력 추진에 우수한 반응 보이며 능검 통과하였습니다. 이번에 실전 데뷔전에서 모래 덜 맞는 자리로의 위치 선정과 전개가 중요해 보이며 훈련 완성도도 높은 만큼 데뷔전부터 입상한 자리에 강력하게 도전 가능합니다. 폭탄 배당마는 3번 파워풀 대시입니다. 데뷔 후 두 번의 경주에서 하이페이스를 경험하였고 직전에 실전 이전째 뚜렷하게 능력의 변화를 보였습니다. 이번에 이홍락 기수 기용으로 직전 대비 3kg 감량 혜택도 톡톡히 누릴 수 있겠고 다시금 인코스 배정받아서 전구간 내선 최적의 레이스까지 가능한 만큼 유리한 경주 여건을 극대화하며 최대 복병 전력으로 충분한 가치가 있는 마필입니다. 부산 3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200m 2세 루키원 레이스이고요. 4번 부리통치는 주행심사 시 매끄러운 출발 이후에 선두권 나서서 경합을 펼치며 레이스를 풀어나갔고 직선에서 채찍 동력 추진 시 우수한 반응 보이며 여유있게 능검을 통과하였습니다.
이번에 데뷔전에서 기수의 부조에 강력한 순응을 이끌어내는 트리어빈 러깅 제갈 승인장구 착용하고 출전하는 가운데 은근히 빠른 선행마가 많은 편성이지만 주행심사 시 선두권에서 경합성 레이스를 펼치며 실전 방불케 하는 능검도 경험해본 만큼 훈련 시 더욱 완성도 높은 걸음 보이며 데뷔전 즉시 전력감으로 손색없는 입상 유력마입니다. 6번 브리도 위저드는 상위 등급 재검마와 함께 뛴 주행심사 시 매끄러운 출발 이후에 인코스 자리하고 선두권에서 모래 안 맞고 전개를 펼치며 직선에서도 추진 없이도 여유있는 탄력으로 능검을 통과하였습니다. 기본기를 충분히 갖춘 신마로 평가되며 이번에 데뷔전 하이페이스가 예견되는 가운데 초반부터 적극적으로 선두권에 자리하고 유리한 전개 운영도 가능한 만큼 유리한 전개 이점을 극대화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12번 플라잉 레이서는 주행심사 시 출발 이후 순간 스피드가 다소 부족한 면모를 보이며 후미에서 모래 맞고 전개를 펼쳤지만 직선에서 채찍 동력 추진 시 우수한 탄력 선보이며 결승선을 1위로 통과하였습니다. 이번에 데뷔전을 위해서 망사가면 승인장구 착용하고 출전하는 가운데 최외곽 게이트를 배정받았지만 오히려 모래를 덜 맞고 전개 운영이 가능한 조건이기에 불리할 것은 없겠고 다수의 발빠른 선행마들이 초중반 치열한 경합으로 막판에 걸음이 무뎌질 때 직선에서 강하게 추입 한 발 올려붙일 수 있는 입상 도전마입니다. 폭탄 배당마는 8번 환희이문입니다. 비가 많이 내려서 포화주로 컨디션에서 펼쳐진 주행심사 시 앞선의 빠른 흐름에 지속적으로 밀어주며 이선에 가담하며 전개를 펼쳤고 직선에서 별다른 추진 없이도 여유있는 탄력을 선보이며 능검을 통과하였습니다. 훈련을 거듭할수록 완성도 높은 걸음을 선보이며 이번에 데뷔전에서 강력한 승부의지 포착되는 만큼 최대 복병 전력으로 충분한 가치가 있는 마필입니다. 부산 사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200m 암말레이스이고요. 1번 빅터파티는 데뷔 후 두 번의 경주에서는 기대는 악벽도 심했고 정상적인 주행을 보이지 못하며 직전 경주에서는 경주 능력 부진 처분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지난 9월 23일에 주행심사 시 황골탈퇴한 면모를 보인 가운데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경주 능력을 선보였습니다. 당시 출발 이후 선두권에 나서며 내측의 선행마와 경합성 선두레이스를 펼쳤고 직선에서도 어떠한 추진도 없이 잡고만 오다가 막판에 채찍에 우수한 순응도 보이며 호기록으로 주행심사를 치루었습니다. 과거 두 번의 실전 레이스에서 졸전을 잊어도 될 만큼 능력의 성장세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는 만큼 이번에 9주 만에 실전 복귀전 무대에서 1번 게이트 이점의 선행으로도 레이스를 유리하게 풀어낼 수 있겠고 훈련 시에도 절정의 컨디션 보이며 데뷔 후 첫승 기대치가 높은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6번 베스트리더와 9번 데이바이데이, 11번 선더공주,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실전 두 번의 하이페이스 단거리에서 뚜렷하게 선장세의 능력을 보인 4번 다이아그릿이 이번에 모래 민감성 온화화를 위하여 망사눈 가면 승인장구 착용하고 출전하는 가운데 실전 변화의 기대치가 충분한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부산 5경주입니다. 국산 3등급 1800m 레이스 2고요. 4번 운주오션은 3등급 무대에서 중거리까지 입상 경쟁력을 검증받은 마필입니다. 직전에는 당시 1800m 출전에 초반에 선두 장악에 실패하고 앞선 선행마의 2선에서 전개를 펼치며 초반에 다소 소극적인 포지셔닝으로 인하여 결국 입상 실패 졸전을 펼쳤습니다. 하지만 중거리에서 경합성 선두 레이스도 너끈히 이겨냈던 근성을 보유한 마필이고 이번에 다시금 1800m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5번 인디초이스와 초반 선두 자리 다툼은 발생하겠지만 지나친 경합보다는 선두 외곽에서 모래 덜 맞는 자리로의 위치 선정과 전개를 펼쳐준다면 훈련 시 뚜렷하게 회복세의 컨디션 보인 만큼 직전에 인기 대비 졸전을 일거에 만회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5번 인디초이스와 6번 아이윌 비프리, 1번 톱메이트, 그리고 포천 배당마는 직전에 동거리에서 초반 다소 무리한 전개 운영으로 졸전을 펼쳤던 2번 챔프고가 이번에 다시금 1800m 출전하는 가운데 인코스 최적 전개와 강력한 승부의지 바탕으로 입상 한자리 도전하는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부산 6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400m 레이스 2고요. 8번 스카이질주는 직전에 실전 3전째 뚜렷한 능력의 성장세를 보이며 첫 입상에 성공한 마필입니다. 당시 1200m 출전하여서 앞선 빠른 흐름에 두터운 선두권 외곽에서 무리한 전개 운영을 펼치면서도 직선에서 짱짱한 탄력을 선보이며 한결 업그레이드된 근성 발휘하여 2차 입상에 성공하였습니다. 이번에 거리 늘려 1400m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발빠른 선행마가 전무한 구도에서 초반부터 선행으로 유리하게 레이스를 이끌어 나갈 수 있겠으며 직전보다 훨씬 더 수월해진 최선두권 유리한 전개를 바탕으로 늘어난 거리에서도 연투 기대치가 충분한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2번 석세스플라잉과 7번 국대히어로, 11번 빛나는 길, 그리고 포천 배당마는 실전 거듭할수록 초반 순간 스피드가 보강된 면모를 보인 1번 일념신화가 이번에 인코스 배정받아서 전구간 내선 최적 전개 바탕으로 유리한 경주여건 극대화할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부산 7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400m 레이스 2고요. 10번 파워플레이는 직전에 동거리 입상 시 민병철이가 47.5배라는 고배당으로 짜릿하게 적중해드렸던 마필입니다. 직전 입상 당시에 초반 선두의 두텁고 빠른 흐름에 차분하게 중후미에서 힘 한 배 잘된 레이스를 펼치며 직선에서 막강한 탄력으로 선보이며 1400m 2차 입상에 성공하였고 이번에 다시금 1400m 레이스에 출사표를 던진 가운데 선두권이 약한 편성의 호기를 맞이하였고 훈련 시 여전히 쾌조의 훈련 컨디션 바탕으로 연투가 확실시되는 마필입니다. 후착으로는 9번 갤럽보이와 2번 운주본능, 6번 달의 홀린광대, 그리고 포천 배당마는 발군의 순간 스피드를 보유한 4번 금화온호가 이번에 단독 선행 찬스를 맞이하여서 전구간 최선두권에서 최적 전개 가능해진 만큼 한결 유리한 전개 이점을 극대화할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부산 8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200m 레이스 2고요. 3번 킹애니데이는 6등급 시절의 선행주도 레이스로 이미 1400m 우승 전력이 있는 단거리 검증된 마필입니다. 5등급 승급 이후에는 두 번의 단거리 레이스에서 강한 상대 만났고 직전에는 초반 전개에서 다소 중위권으로 뒤처지며 모래 맞고 전개를 펼쳤지만 직선에서 재차 올려붙이는 추입 능력 발휘하며 3착하였습니다. 자연스레 질주 습성의 변경에 성공하였고 이제는 굳이 편한 선행 조건이 아니더라도 단거리 레이스에서 충분한 경쟁력을 보유하게 된 만큼 이번에는 선두권 자유전개 이점을 극대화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4번 모토모토와 9번 닥터케인, 6번 범한골드, 그리고 8번 배당마는 직전에 6등급 굿바이 무대에서 출발 이후 순간 스피드가 뚜렷하게 보강된 면모로 선두권 최적 전개로 우승을 차지했던 10번 희망가람이 이번에 5등급 승급전에서도 자력 입상 기대치가 높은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부산 구경주입니다. 국산 4등급 1600m 레이스 2고요. 4번 장산 디파이는 이미 중거리 1600m까지 우승 전력이 있는 마필이며 올해 7월에 경기도지사배 암말 대상 경주 참패 이후 최근 연달아 일반 편성에서 인기 1위로 팔리고도 연속 4착에 아쉬움만 남겼습니다. 직전에는 초반에 선두권 유리한 위치 선점에 실패하고 인코스에서 앞선 마필에게 모래맞고 전개 처지며 막판 뒤늦은 스퍼트로 4착에 머물렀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한결 해볼 만한 상대를 만났고 초반 전개도 수월하게 최선두권에서 유리하게 펼쳐낼 수 있는 조건이고 훈련 시 컨디션의 변화가 뚜렷하게 포착된 만큼 최근 연속된 인기 대비 졸전을 일거에 만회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5번 닥터브라운과 6번 마이티스톰, 11번 황후장사, 그리고 8번 배당마는 직전에 1400m 출전의 불량주로 컨디션에서 종반 기가 막힌 추입으로 2차 입상에 성공하였던 3번 라이트세이버가 이번에 거리 늘려 1600m 레이스에서 막판에 한 발 더 써주며 자력으로 추입 입상이 가능한 인코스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